태화강 발원지 일대 문화유산. 주민들 뿔뿔이 헤어지고 세운 대곡댐 망향비. 대곡댐은 사연댐과 대암댐의 용수 공급량이 울산의 용수 수요에 미치지 못하여 신규 취수원을 개발하고 용수 공급 시설 확충을 위해 천구백구십구 년 공사를 시작하여 이천오 년 완공했다. 천구백구십사 년 타당성 조사와 실시 설계를 시작으로 울주군 두동면 구미리 양수정마을, 삼정리의 상삼정마을, 하삼정마을, 천전리 박리마을, 두서면 서아리, 구석골마을 등 네 개리 다섯 개 마을의 백칠십육 세대 사백사십이 명의 마을 주민이 이주했다. 예로부터 대곡리 일대는 물, 땔감, 원료가 풍부하고 하천과 육로를 통한 운반의 편리성으로 토기, 자기, 옹기 등의 생활용기와 생활도구 등을 제작하는 재료인 철 생산시설이 확인되었다. 주로 박리, 천전리, 삼정리 등지에서 발굴된 통일신라시대 토기 가마, 옹기 가마, 기와 가마와 철과 관련된 시설이 발굴되어 고대부터 조선시대까지 대량으로 물품을 생산하는 곳으로 확인되었다. 이곳 주민들은 이 주 후인 이천오 년 삼월에 망향비를 세우고 한국문인협회 회원 김상년 씨가 고향 떠난 심정을 노래한 영원하리로다라는 시를 남겼다. 또 그해 십이월 대곡댐 망향정을 세우고 주민 일동이 수몰된 다섯 개 자연마을의 내력을 낱낱이 기록했다. 한편 울산광역시가 한국수자원공사의 지원을 받아 대곡댐 건설로 수몰된 울산 대곡리 일대에서 출토된 문화유산을 전시연구하기 위해 대곡박물관을 이천칠 년 시월에 착공하여 이천구 년 일월에 준공했다. 낮에는 열 명, 밤에는 백 명이 있어야 넘었다는 열박제. 울주군 두서면 미호리 하동마을에서 활천리 가정마을로 오가는 고개가 열박재이다. 열박은 열치고 밝은 산이라는 뜻으로 열은 열치다의 이두, 박은 박백과도 같은 광명을 뜻한다. 지금의 백운산은 신라 때 열박산이라 하여 신령스러운 산으로 생각했다. 김유신 장군은 열박산에 들어가 제를 지낸 뒤 천신에게 기도하여 비상한 힘을 얻었다고 한다. 따라서 열리고 환하게 밝다는 열박산에서 유래된 이름이다. 열박재는 골짜기가 깊고 험하여 낮에는 열 명, 밤에는 백 명이 있어야 넘을 수 있었다고 한다. 한편 이 일대는 임진왜란 때 왜군이 경주를 공격하기 위해 반드시 지나가야 했던 곳으로 경주의 의병도대장 김호의 부대가 왜군을 맞아 싸운 전천전투의 현장이다. 김호는 적의 기병 오백 명과 맞서 싸워 적을 괴멸시키고 닥소에서 전사했다. 현재 열박재에는 국도 삼십오 호선이 지나가고 있고 도보 이용은 거의 사라졌다.
도화 최남복이 대곡천에 세운 백년정. 백년정은 두동면 봉계리에 있는 조선 후기 정자다. 최진립 장군의 칠 세 손인 도화 최남복은 천칠백팔십사 년에 경관이 빼어난 두동면 천전리 박리마을 옛 절터에 백년정을 지어 백년서사를 운영했다. 천구백구십오 년 대곡댐 공사가 시작되면서 수몰될 상황을 맞아 지금의 위치로 이건했다. 도화는 경주 내남면 이조리 출신이다. 어려서부터 재주가 뛰어나 통감과 사서삼경을 읽었고 노후 정충필의 문하에서 배우면서 주자서를 전수받았다. 부친의 뜻에 따라 천칠백구십이 년 생원시에 합격한 최남복은 입신할 의향이 없어 관직에 나가지 않고 대곡천 상류에 백년서사를 지어 유식과 교육의 장소로 삼고 난세에 명철보신한 울산의 유학자다. 웅촌 출신 주고 이근호, 언양 출신 염수원 김용안, 경주 출신 치암 남경희 등과 교유했다. 다음은 최남복의 시 수옥정낙성이다. 굽이굽이 깊은 골에 하나의 길이 휘감아 돌고 안개 노을 많은 이곳이 정자이네. 가랑비에 구름 낀 병풍바위는 참모습 드러나고 하늘을 적시는 거울 같은 물이 앞을 열었네. 늙음하게 기이한 곳에 의탁하여 자취 감출 것을 생각하고 처음부터 담박한 듯하여 그윽한 회포가 기껍네. 편안하게 노닐다 장수의 뜻 저버릴까 걱정이니 홀로 아름다운 굿을 안고 빨리 가는 세월 아쉬워하네. 경주와 부산 상인들까지 바쁘다 바빠. 옛 봉계오일장. 봉계오일장은 울산 상공회의소가 발간한 울산 경제현황에 천구백사십일 년에 개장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광복 후 치술령에서 벌목해온 나무 하치장이 인근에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봉계리 계명마을 하천에 시장을 개설하는 것이 용이했다. 처음에는 자연스럽게 고구마, 국수, 떡 등 허기를 채워주는 음식을 팔았다. 개장일은 사 일과 구 일이었다. 참고로 인근의 임보장은 삼 일과 팔 일, 언양장은 이 일과 칠 일이었다. 이 시장은 천구백오십사 년 사월 현재의 자리에 옮겼다. 계명마을에 있었던 우시장도 나중에 이곳으로 옮겨왔다. 함석지붕을 이우고 사방을 터서 상품을 팔았던 장옥도 이때 설치되었다. 이곳에는 해물전과 칼국수 가게, 호떡집이 성황을 이루었고 언양, 경주, 부산의 상인들이 많이 드나들었다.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매일매일 일기를 써온 김홍섭 옹이 거주했던 현재 수몰된 두동면 구미리 하삼정 마을에서는 상삼정, 유촌, 하동, 열박제, 봉계 오일장으로 오고 갔다. 또 다른 길은 마을에서 뒷골을 거쳐 신장로로 걸어가 시장에 도착하기도 했다.
이천 년대 중반에 옛 장터의 봉개시장이 현대식 이 층 사백 평의 건물로 들어섰으나 영업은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 온양방씨 시조묘소. 온양방씨의 시조는 지이고 자는 천경이며 호는 월봉이다. 지는 중국 당나라의 한림학사로서 황제의 명을 받고 육백육십구 년 나당동맹 문화사절로 신라에 와서 설총과 함께 구경과 육례를 해석한 동방유학의 한 사람이다. 그 후 장씨와 결혼하고 신라 조정의 승문원 태학사로 국정을 도운 공로로 상주를 사폐지로 받아 세거하면서 상주를 본관으로 삼았다. 그 후 중시조인 방운이 고려의 개국 공신으로 거란과 여진을 몰아낸 공훈으로 온수군을 사폐지로 받아 본관을 온양으로 다시 정하게 되었다. 시조인 방지부터 방운까지는 문헌이 없어져서 방운을 일세 조상으로 하고 있다. 상주방씨, 신창방씨, 군위방씨는 모두 온양으로 합본되었다. 시조묘소는 두동면 봉계리에 있다. 천주교 신자들이 박해를 피해 모여든 교우촌 탑곡공소. 이만채의 벽위편에 의하면 천팔백일 년 주문모 신부에게 교리를 배워 입교한 강희문이 언양으로 귀양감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귀양지가 탑곡인 것으로 추정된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로 강희문이 이곳으로 유배왔고 장기현으로 유배온 정약용이 자신을 찾아온 경주의 예시 청년을 강희문에게 소개하였다. 예시 청년은 가족과 친척, 이웃 등 오에서 육 세대를 입교시켜 탑곡 인근 산골로 이주해온 사실이 구전으로 전해온다. 천팔백삼십 년대 후반에 박해를 피해 모여든 신자들로 탑곡 교우촌이 형성되었고 전성기인 천구백십 년대에는 신자 수가 백 명이 넘었다. 탑곡 공소의 예시 집안이 상선필 공소의 발판을 마련하였고 이후 내화 공소도 이곳에서 분리되었다. 원주민 권씨에 따르면 탑곡 공소는 두서면 내화리 탑곡 오백칠십삼 와 오백칠십사 번지 경계 지점에 걸쳐 있었다고 한다. 태화강 발원지 백운산 탑골샘. 탑골샘은 울주군 두서면 내화리에 있는 백운산과 삼강봉 사이의 동쪽 자락 해발 오백오십 미터 지점에 있는 태화강의 최장 거리 발원지이다. 이곳에서는 일평균 약 십오 톤의 맑은 생명수가 샘솟고 있다. 옛 절터로 알려진 곳에서 십 미터가량 아래 바위 틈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지점을 말하나 한 곳에서 집중적으로 물이 나오는 것은 아니며 반경 삼 미터 정도의 주위에서 물이 흘러나온다.
이 물은 계곡을 따라 미호저수지로 흘러들어 대곡천, 대곡호, 사연호를 지나 사일교 지점에서 태화강의 상징적인 발원지인 가지산 쌀바위에서 발원된 물줄기와 합류하여 태화강을 따라 울산 중심을 지나 울산만으로 흘러든다. 이 물길을 따라 태화강 백리길이 조성되어 있는데 걷다 보면 울산의 자연환경을 마음껏 보고 느낄 수 있다. 탑골샘은 이천육 년도 태화강 발원지 찾기 용역을 통해 이천칠 년에 최장거리 발원지로 확정됐다. 참고로 한강과 낙동강도 이원하여 관리하고 있다. 글 김진곤 울산 양산지역사도서관 관장 변상복 울산향토사답사회 회장 조은미 울산향토사답사회 사무국장. 사진 변상복 울산향토사답사회 회장.